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에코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차트 보시면요. 지금 자, 조금 무너진 척 하다가 다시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현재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건 아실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실적에 쇼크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하나 제가 당부드린 말씀 뭐냐, 당부드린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차전지가요, 실적이 안 나온 상태에서 기대감으로만 올라간다? 이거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자, 언젠간 꺾이게 돼 있어요. 지금이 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전기차 판매량이 어떻게 됐습니까? 판매량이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차전지 이 소재에 대한 판매량도 급격하게 줄은 케이스죠. 자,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조가 늘어나면서 사실 금리 인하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기조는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자, 근데 전기차 판매량이 줄었습니다. 이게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격까지 다운이 됐어요. 근데 이 가격이 좀 다운됐더라도 이게 싼 가격이냐? 비싼 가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살 이유가 없는 게 왜냐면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이 안 돼 있어요. 자, 그 인프라는 뭐냐면 결국에는 충전소. 이 충전소가 제대로 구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굳이 전기차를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이차전지도 이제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소재를 공급하는데 얘네 판매이 떨어지기 때문에 덩달아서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기대감으로만 계속 올라갔다 치면은 지금은 실적 쇼크가 나왔기 때문에 어, 하락세가 조금 계속해서 이어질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그 이제 소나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구간이다. 예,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자, 이차전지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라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 자, 이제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맥점 잘 잡으셔야 됩니다. 맥점. 그 얘기는 뭐냐면요. 자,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요. 자, 이렇게 좀 제가 선을 그어드릴게요. 현재 지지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여기를 지금 다시 지금 저, 어, 저항대까지 오려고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저항대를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사실 다시 한번 흐름을 탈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자, 부딪히고 내려왔다 그럼요, 어디까지? 이십만 원대까지 내려갈 확률이 높아요. 자, 왜 그러냐면요. 사실 제가 이십만 원대도 좀 높게 본다는 건 뭐냐면요. 지금 중간에요, 여러분들 지지 구간이 없습니다. 예, 제대로 된 지지 구간이 없어요. 여기 있거든요. 사실 여기. 그러면 이게 지금 어디까지 떨어지냐? 십일만 삼천 원까지 떨어진다는, 떨어져야 된다는 건데 너무 극단적이죠. 그쵸? 그래서 중간, 중간중간에 지지 구간이 짧게는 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지지구간 짧게는 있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자, 지금요, 여기도 지지구간이 두텁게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위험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당히 조심해야 될 구간이다. 아니면은 지금 이제 또 짧게 봤을 때는요, 여기도 지지구간이긴 하거든요. 예, 여기, 여기 봤을 때. 자, 여기도 지금 지지구간입니다. 자, 그럼요, 제가 세, 이거, 요런 거 다 지우고 일단, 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라고 말씀드렸죠? 단기 대응, 맥점 잘, 봐, 잘 잡아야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매수가를 좀 지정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지지선이 올라가고 저항선이 내려오죠. 이격이 좁아지는 시점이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상단으로 튀던가 하단으로 내리깔던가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자, 하단으로 내리깔았을 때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지하실을 몇 층이나 구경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 몰라요. 자, 그러면 상단으로 튀자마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 이게 맥점 어떻게 잡으실 거냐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튀자마자 올라갔죠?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이쯤에서 잡아도 되지 않냐? 이쯤에서 잡아도 되지 않냐? 왜? 나는 수익을 덜 보더라도 이만큼만 먹으면 돼. 이만큼만 보면 돼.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지지구간 올라가고 하단구간 내려옵니다. 야, 잡았다고 쳐요. 근데 처음에 못 잡았어요. 자, 올라가서 이쯤에서 잡았다고 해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요 구간까지 올라갈 거 생각하고 잡았는데 내려와요. 자, 그럼 그대로 여러분들 손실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맥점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여러분들의 굉장한 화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사실 제가 말씀드린 고평가, 자, 얼마만큼 고평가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어, 이제 유월 말에 여러분들 뭐가 재개가 됩니까? 유월 말에 자, 공매도가 다시 부활을 합니다. 이거 일시 중단시켰죠? 작년 십이월에. 자, 근데 유월 말에 공매도가 재개가 된다라고 하면 이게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고평가기 때문에 더 공매도 타격이 클 거란 말이에요. 공매도의 압박이 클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더 다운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항상 지금 고평가에 대비를 해야 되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예, 대응을 해야 된다. 빨리 치고 빠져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의 가장 궁금한 사항이 뭐냐면요. 첫 번째는요. 자, 신규 매수가를 들어가시려고 하신 분들은 매수가를 얼마를 잡아야 될지. 두 번째는요. 나 물렸어. 자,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죠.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빠져나와야 될지, 빨리 빠져나와야 될지, 아니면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될지. 자, 결국에는 이거 자체가 추가 매수를 한다는 건요, 비중을 얼마만큼 늘려야 될지, 요게 이제 화두가 되는 거고요. 네 번째는 여러분들, 자, 혹시라도 이제 돌발악재가 나온다면 손절가를 얼마를 잡아야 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청산가, 그쵸? 이 청산가는 얼마를 지정해야 될지 까딱하면 여러분들 손실 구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 맥점 잡는 거 여러분들 제가 절대 혼자 하자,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무료로 드릴 거냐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로 자, 문자 일이라던가 에코프로의 애자만 써서 저한테 여러분들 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을 드려서 여러분들 이거 에코프로 맥점 잡는 거 맥점 무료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셔갖고 빨리 대응하, 대응하셔갖고 여러분들 큰 수익 빨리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혹시라도 에코프로 말고 개인적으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쵸? 자, 이분들도 여러분 제가 이 종목 상담 무료로 드릴 텐데, 자, 무료로 드릴 텐데, 어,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포트폴리오 갖고 계신 종목 중에, 자, 갖고 갈 수 있는 종목은 갖고 가고, 빨리 좀 빠져나올 종목은 빠져나와서 현금 비중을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 일, 에코프로의 에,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 여러분들 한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것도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종목 상담 제가 연락드려서요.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갖고 계신 종목 중에 자, 궁금하신 종목에 대해서 맥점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빨리 문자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제가 운영하는 게 있어요. 적정주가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자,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적정주가 프로그램 여러분들 뭐냐면요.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고평가냐 아니면 저평가냐에 대해서 판가름할 수 있는 프로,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십 년간의 연구 끝에 만들었고요. 자, 십 년간 backtest를 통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얻었습니다. 자, 회원님들, 저희 회원님들 이 적정주가 프로그램을 통해서요. 예, 자, 장기적으로 중장기적 자, 추천드려서 지금 큰 수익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것도 필요하신 분들께서 제가 무료로 드릴게요. 잠시 뒤에 이거 매뉴얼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매뉴얼 간단합니다. 지금 급하신 분들께서는요, 요거 무료로 제가 드릴 테니까 지금 빨리 여러분들 문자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요, 본격적으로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요, 에코프로가 그래도 이슈가 있어요. 폐배터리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진출을 위해 관련 기업과 손을 잡았는데 그 기업이 뭐냐면요, 서바솔루션즈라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엠오유를 체결을 했죠. 이 서바솔루션즈는 뭐냐면요, 자, 스크랩이라든가 폐배터리에서 어, 니켈 등 주요 광물을 추출하는 기업입니다. 자, 일본 종합상사 마루베니로부터 오천만 달러 투자를 유치를 했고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공급망 확대에 나선다는 거죠. 글로벌 공급망 확대. 자, 그래서 북미 지역에서 리튬이온 배터리 재활용 사업 진출의 교부, 교두보를 마련할 전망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거는 결국에 여러분들 지금 미국에서 자, 좀 delay가 됐지만 아이엘에이 요거에 자, 인플레이션 완화를 위해 북미산 생산품에 세액공제 및 보조금 혜택을 주는 조치. 자, 요거 때문에 좀 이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폐배터리 관련 이슈가 있기는 한데 지금요 잘 먹히진 않아요. 그죠? 워낙에 이차전지 산업 자체가 다운이고, 예, 오늘 반등한 거는요, 사실 여러분들 지금 증시가 올라갔기 때문에, 자, 증시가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예, 오늘 조금 동반돼서 살짝 기술적 반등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자, 그럼요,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자, 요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정주가 프로그램인데, 요게 지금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판단하면 해야겠죠. 제가 여러분들, 자, 회사명 코드를 치고서요, 여기서 분석을 누르면요, 자, 재무제표를 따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적정주가를 계산할 때 계산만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계산을 누르면 지금요 버퍼링이 돌아가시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원래 오래 안 걸려요. 뭐 삼 초에서 오 초 끝났습니다. 자, 구만 육천칠백삼십 원이 나왔는데 이게 각각의 지금 적정 주가거든요. 자, 그 제일 큰 게 뭐냐면 이십구만 원이에요. 그쵸? 그러면 지금 이십구만 원이니까 제가 대부분 아까 삼십만 원 선까지 봤었죠. 그쵸? 예, 삼십만 원 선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고평가다. 그래서 조금 더 높게 본다 하면 사십만 원대까지 볼 수 있는데, 예, 어찌 됐던 간에 이제 크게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 대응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에 따라서 맥점 잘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적정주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돈이 얼마 없으실 거예요. 그쵸? 현금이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일, 이 기 달성했고 지금 삼 기 진행하고 있는데, 어, 여기 모집 인원이 지금 삼백 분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 자, 이백오십 분은 벌써 모집이 됐고요. 지금 자리가 오십 분 남았는데 지금 여러분들, 어, 빨리 문자 주셔야 돼요. 이게 참여하시려면요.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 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일 내지는 에코프로의 에 이렇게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연락을 드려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게끔 예, 조치를 좀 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에코프로 한번 살펴봤고요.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코프로에 대한 종목 분석 영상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